안녕하세요, 꾸야진입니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저희 한국인들 동호회 탄두아이 라이딩을 가는데 어제 기름을 안 넣고 들어와서 지금 이제 기름 먼저 넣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 가다가 기름을 넣으려고 했는데 다들 기름 넣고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혼자 나중에 기름 넣는다 그러면 혼날까봐 지금 기름 넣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다 갔다가 우바이 쪽으로 넘어가신다고 해서 기름을 풀로 채우고 와야 할 것 같아요. 앞에 구름이 좀 많은 게 오늘 비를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름값도 어제랑 똑같이 육십육 점 영오 페소이고 한 천 페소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기름은 딱 천 페소치 주유했고 이제 갈 수 있는 거리는 지금 사백구십 킬로미터로 나옵니다. 일단 오늘 계획은 안다까지 갔다가 안다에서 우바이 쪽으로 가는 라이딩을 할 것 같아요. 구름이 좀 많긴 한데 저희가 가는 방향으로는 구름이 없는 것 같아요. 안다라는 곳은 보홀 본섬의 남동쪽 끝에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 팡라오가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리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어, 안다 쪽은 되게 맑은 것 같아요. 저희가 가야 할 곳이 저쪽 끝에 보이는 곳입니다. 지금 이제 디미아오 지나고 있는데 바다 색깔 오늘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잠깐 멈춰서 수영하고 싶을 정도예요. 오늘 라이딩이 끝나면 내일은 혼다 서비스 센터에 가서 앞에 포크 오일 실을 바꿔야 되고 또 타이어도 주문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가 거의 다 닳아가지고 조금 불안불안합니다. 비가 오거나 미끄러운 길이 있거나 하면.
그래서 내일은 혼다 서비스 센터에 가보려 합니다. 지금 닭싸움 때문에 오토바이도 엄청 많이 서 있고 차도 많이 서 있고 지나가는데 닭 비린내가 엄청 심하게 납니다. 저는 닭싸움장 앞에 지나갈 때는 조금 천천히 조심히 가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게 지면 속상해서 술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아저씨. 이곳은 공사 구간이 많아가지고 좀 주의를 요하는 도로입니다. 바위에 서서 낚시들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이쪽 주유소에 있는 편의점에서 쉴까 하는데 오늘 편의점이 문을 열었을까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여기 문을 닫아가지고 호텔 팔오공으로 가서 조금 쉬겠습니다. 앞에 사장님이 가시고 그리고 뒤에 제케 사장님 차오까지 한번 보내겠습니다. 저도 뒤에 한번 따라가 보고 싶었어요. 이제 여기 지나면 바로 좌회전해서 호텔 팔오공입니다. 차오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laughs> 여기 항나에 있는 호텔 에잇 피프티에서 물 한 잔씩 마시고 다시 안다로 출발합니다. 오랜만에 여기 썰 로비도 만나고 다음에 한번 같이 오토바이 같이 타기로 했습니다.
기름.
괜찮을 것 같아요.
들어가면서
갔다 나와서.
나와서.
제 까미긴 섬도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여기가 파이니탄사 바이바이라는 곳인데 어, 예전에 처음으로 필리핀 현지 음식점에 와본 곳입니다. 오토바이 타다가 보홀룹 이천이십삼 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저쪽에서 아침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끝에 보이는 곳이 안다입니다. 이제 안다로 들어갈 수 있는 길로 들어왔습니다. 빈스랑 팀 오지씨 안다에서 또 만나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같이 라이딩을 할 걸 그랬나. 이 안다 비치는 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유러피안들이 조용히 휴식을 취하러 오는 곳입니다. 그 흔한 세븐일레븐도 여기에는 없고 그냥 정말 평화롭게 경치 즐기고 바다 즐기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공항에서 조금만 더 가까우면 관광지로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데 공항이랑 너무 멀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가 행오버 레스토바이고 저 앞쪽으로 가면 안다 비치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안다에서 밥 먹고 원래 우바이로 가려고 했는데 우바이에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저희는 디미아오 쪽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방금 전에 캔샷이 저희 그룹 사진 찍어줬습니다. 사진 찍어준 큐샷에게 감사합니다. 저기 앞에 구름이 잔뜩 껴있는 거 보니까 비가 올 것 같긴 합니다. 어, 씨비 식스피프티의 기름 보충이 필요해서 잠시 멈췄다 갑니다.
저기는 진짜 비가 오고 있네요. 오늘 안다에서 밥 먹었을 때 음식이 한 번에 다 나온 게 아니라 코스 요리처럼 하나씩 하나씩 나와가지고 뭔가 느낌이 비싼 양식을 코스로 먹은 듯한 느낌입니다. 판다 친구들이 지나간 것 같아요. 여기 무슨 퍼레이드를 하나? 아, 장례식을 하나 보네. 아직 닭싸움이 안 끝났나 봅니다. 아까보다 오토바이랑 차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여기가 닭싸움 하는 데거든요. 스포츠바이크 탈 때 제일 좋아했던 코너가 여기입니다. 어, 여기 뭐 사고가 났나? 잠시 주스 마시고 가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 구름들 보면 아마 우바이 쪽으로 갔으면 진짜 비를 많이 맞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새카만 구름이 많이 있네요. 이제 팡라오 공항길에 들어왔습니다. 오우, 골드윙 빠릅니다. 오늘 처음에 예상한 것보다 멀리 돌진 않았지만 어, 오늘 총 사용한 기름은 십일 리터, 그리고 총 이백삼십칠 킬로미터 라이딩하고 왔습니다. 사용한 금액은 아침에 기름 넣은 천 페소가 전부이고 오늘은 총 천 페소만 지출했습니다. 식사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이 사주셔가지고 커피도 그렇고 아무튼 오늘도 안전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